프레임 형태가 유독 다양하게 존재하는 미니벨로 시장, 그 안에서 수십 년 동안 수많은 브랜드가 따라 만든 자전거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다혼 보드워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보드워크가 아직도 사랑받고 또 따라 만드는 곳이 많은지 그 유산과 매력에 대해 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보드워크는 이십 인치 바퀴에 클래식한 미니벨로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요. 이게 얼마나 성공적이었냐 하면 지금도 비슷한 모양의 접이식 자전거들이 여기저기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chromoly 재질의 얇은 tubing 구조로 군더더기 없이 깨끗한 프레임 실루엣, 이런 스타일의 자전거 한 번쯤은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대부분 다혼 보드워크를 따라한 모델들입니다. 그만큼 이 보드워크 디자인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널리 퍼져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보드워크가 이렇게 명작이 되었을까요? 그 배경에는 바로 다혼이라는 브랜드의 오랜 역사와 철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혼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접이식 자전거를 만들어 온 선구자입니다. 레이저 물리학자 출신 창업자가 작은 자전거로 세상을 바꿔보겠다고 시작한 브랜드죠. 지금까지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접이식 자전거를 생산한 회사로 꼽힐 정도입니다. 그만큼 오랜 노하우와 철학이 담긴 모델들을 여럿 내놓았고, 그중 보드워크는 십수년 넘게 생산되며 수많은 라이더의 신뢰를 받아온 다혼을 대표하는 클래식 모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가 타고 있는 보드워크 P9 에이치디는 바로 그 보드워크의 최신판이자 국내용으로 개선된 모델입니다. 보드워크의 큰 매력 중 하나는 팔방미인처럼 여러 역할을 소화해낼 수 있습니다. 출퇴근용 도심 자전거로도 손색 없고 마음만 먹으면 짐받이에 가방을 달고 미니벨로 장거리 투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실제로 저는 오랫동안 접이식 자전거를 출퇴근을 해왔는데요. 접었을 때 부피가 작아서 비상시에는 승용차에 손쉽게 실을 수 있고 갑작스럽게 회식 자리가 생기더라도 양해를 구하면 가게 안으로 들고 들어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캠핑 장비를 세팅해서 자전거 캠핑도 즐길 수가 있는데 텐트 안에 보관도 가능합니다. 특히 처음 미니벨로를 장만하려는 분들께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거 하나면 내가 하고 싶은 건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겠다 싶은 접이식 자전거의 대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직접 보드워크 P9 에이치디를 타보면서 가장 놀란 부분은 주행감입니다. 얇은 tubing 구조에 chromoly 프레임이라 그런지 특유의 탄성이 느껴지면서도 델텍 케이블 덕분에 프레임이 단단하게 잡혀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제가 힘줘서 페달을 밟아도 자전거가 불안하게 흔들리거나 잡소리가 나지 않고 제 힘이 고스란히 추진력으로 전달되는 느낌입니다.
작은 접이식 자전거라 좀 말랑거리진 않을까 걱정했던 분들도 실제로 타보면 이 탄탄함에 꽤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geometry, 즉 자전거의 설계 밸런스도 좋았습니다. 보드워크는 키나 자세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편안하게 탈 수 있게 잘 만들어진 느낌인데, 핸들바와 안장 사이의 거리나 높이 비율이 안정적이라 처음 타도 금방 몸에 익었고 조향감도 자연스러워서 도심 골목부터 한적한 시골길까지 어디서나 스트레스 없이 다룰 수 있습니다. 미니벨로인데도 장시간 타도 편안한 느낌을 주는 자전거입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달려나오는 갈색 안장과 그립은 클래식한 멋을 살리려는 의도인 건 알겠지만 솔직히 제 취향과는 조금 달라서 저는 오자마자 제가 좋아하는 색상의 안장과 그립으로 바꿔 끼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취향대로 바꿔가는 커스터마이징의 재미도 보드워크를 타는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워낙에나 보드워크는 튜닝빨이 좋아서 꾸미는 즐거움도 있습니다. 실제로 보드워크를 타는 많은 분들이 드랍 바로 핸들 형태를 바꾸거나 프레임을 원하는 색으로 도색해서 자신만의 작품으로 만들어 타시는 분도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직접 경험해보면 왜 보드워크가 아직까지도 명성이 이어지는지 알 수가 있고, 시간이 흘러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 오랫동안 검증된 프레임 설계 하나로 여러 용도를 만족시키는 실용성까지 조금 먼 곳도 이 자전거라면 갔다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만큼 이 보드워크가 즐겁고 믿음직하다는 뜻이겠죠. 여기에 원조 브랜드인 다혼 보드워크를 타고 있다는 뿌듯함과 역시는 역시구나 하는 생각을 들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 차이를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모델이 바로 오늘 소개할 한국형 다혼 보드워크 P9 HD Plus입니다. 기존 보드워크는 대부분 V브레이크 방식이었습니다. 클래식한 감성은 좋지만 확실히 제동력에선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 하지만 이 한국판 P9 HD Plus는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됐습니다. 이건 정말 감성만 쫓는 자전거에선 볼 수 없는 변화입니다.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제동력과 컨트롤입니다. 유압 디스크 특유의 부드럽고 강력한 제동은 한번 써보면 다시는 V브레이크로 못 돌아갑니다. 그리고 림이 아닌 디스크로 제동하기 때문에 휠의 외관이 훨씬 깔끔하게 유지돼서 디자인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겐 이 점도 꽤 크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변화는 사공육 사이즈의 실드 베어링 wheelset이 적용됐습니다. 여기서 실드 베어링이 뭐가 다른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 부드럽게 잘 굴러가는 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먼지나 물이 쉽게 들어가지 않아서 유지 보수가 적고 내구성이 좋은 구조입니다.
실제로 타보면 라쳇 소리도 훨씬 크고 페달을 멈추고도 속도가 꽤 오래 유지됩니다. 이게 장거리 주행할 때 정말 큰 차이를 만듭니다. 한국 버전인 다혼 스피드 P 십 HD PLUS와 달리 이 모델은 외장 비비가 아닌 사각 비비 방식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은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 세 번째 변화는 kickstand 개선입니다. 접이식 구조는 기존처럼 핸들 포스트가 안쪽으로 접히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폴딩 후에 전체 부피가 줄어들고 프레임에 닿는 부분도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카페나 실내에 보관해도 크게 거슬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소소하지만 유용한 업그레이드가 바로 길이 조절형 kickstand입니다. 바닥이 울퉁불퉁하거나 자전거 무게가 한쪽으로 쏠리는 경우도 조절 한 번으로 안정적으로 세워둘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역시나 다혼 최고의 개선품인 델텍 케이블입니다. 아마 저를 포함해서 보드워크를 좋아하는 분들이 가장 만족하는 부분 중 하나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델텍은 단순히 와이어 한 줄이 아니라 접이식 자전거의 약점을 보완해주는 핵심 기술입니다. 프레임을 대각선으로 보강해주는 구조인데 이게 실제로 라이딩할 때 굉장히 단단한 느낌을 줍니다. 저는 지금까지 탔던 접이식 자전거 중 가장 프레임 잡소리가 없었던 모델이 바로 이 보드워크입니다. 단단하게 받쳐주는 느낌이 확실하고 승차감도 chromoly 특유의 부드러움 덕분에 여전히 좋습니다. 제 채널에서 델텍 케이블이 얼마나 큰 효과를 주는지에 대한 영상도 있으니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판 P nine HD PLUS는 겉보기엔 클래식 감성 그대로지만 속을 뜯어보면 기능적으로는 완전히 현대화된 자전거입니다. 복고풍 외관이지만 기능적인 부분을 과감히 개선한 모델이 한국판 다혼 보드워크입니다. 사실 딱 어느 용도에 특화된 자전거는 아닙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게 이 자전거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자전거 캠핑을 하고 싶다가도 어느 날은 카페 투어만 하고 싶고 다음 날은 출퇴근용으로 타야 하고, 그럴 땐 자전거를 매번 바꿀 순 없으니 한 대로 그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구성이 됩니다. 장거리 투어용으로도 적합한데 모든 걸 평균 이상으로 해낼 수 있는 미니벨로가 보드워크 P nine HD PLUS입니다. 보드워크의 진짜 주행 감각은 겉으로만 봐선 절대 알 수 없습니다. 가느다란 chromoly 프레임, 그리고 그걸 단단하게 지지해주는 델텍 케이블 구조, 이 두 가지 조합은 실제 주행할 때 정말 큰 만족감을 줍니다. 오래 탈 수 있게 관리하는 팁을 드리자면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플루이드 필름 같은 방청제를 프레임 내부에 한 번쯤 뿌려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chromoly는 녹에 조금 더 예민할 수 있고 접이식 힌지와 포스트 부분은 주기적으로 윤활해 주시면 접고 펴는 감이 부드럽게 유지됩니다. 실내 보관 시엔 반쯤 접어서 세워두는 형태가 가장 깔끔하고 공간도 적게 차지합니다.
이 자전거를 타면 멀리 가고 싶어지고 작은 동네 골목도 다시 들여다보게 됩니다. 출퇴근길이 조금 더 마음이 가벼워지고 주말 오후의 카페 라이딩이 작은 여행처럼 느껴집니다. 미니벨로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